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2년도 양력 8월달 뱀띠분들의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도 양력 8월달은 무신월입니다. 산속의 원숭이, 사냥꾼, 뱀한테는 땅꾼이 되겠죠. 땅꾼이 나타났으니 느낌은 안 좋습니다. 뱀한테 있어서 원숭이는 돈입니다. 올해는 호랑이 해이기 때문에 호랑이하고 뱀은 서로 불편하다고 얘기했죠. 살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 그래도 긴장감이 도는 사이에 원숭이까지 들어왔습니다. 원숭이 처음에는 나를 도와주는 것 같지만은 원숭이도 속셈이 빤합니다. 결국에는 뱀을 잡겠다라는 거죠. 호랑이, 원숭이, 뱀 이렇게 셋이 모이면은 삼형살이라고 합니다. 별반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에너지의 증폭, 에너지의 폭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름 휴가철 감정 조절 잘못하시면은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원숭이는 뱀띠분들한테 있어서 돈입니다. 휴가철도 시작이 됐고 이래저래 남들도 노는데 나도 어디론가 놀러 가자, 그 생각에 이것저것 준비를 해보는데 이게 돈이 필요합니다. 놀러 가자고 유흥비 마련을 위해서 대출을 받을 수도 있고 복잡하죠. 호랑이가 있으니 호랑이 때문에 어쩌면 돈을 빌릴 수도 있다. 8월달 여차하면 돈 문제가 심각할 수도 있습니다. 잘 판단하셔라. 우선 급하게 땜빵한다고 해도 돈이라는 게 한번 엮이면은 복잡하게 됩니다. 이달에는 돈이 춤을 추는 것 같습니다. 아랫돌 땡겨서 윗돌 맞고, 윗돌 땡겨서 아랫돌 공구고, 아, 복잡합니다. 뱀띠분들 이달 날은 덥고 짜증 제대로 날 수 있습니다. 인생 뭐 있습니까? 잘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좋다. 어차피 뭐 아니면 도다. 갈 때까지 가보자. 그러지 마시고 차분하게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돈은 빌릴 수 있다고는 하지만은 나중에 문제가 될 소지가 많습니다. 무리한 지출은 나중에 화를 부를 수 있다. 일단은 그 말씀 드립니다. 씁쓸합니다. 예, 그러면은 뱀띠분들 나이대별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예, 기사입니다. 능구렁이죠? 노란 뱀입니다. 그 속에 도대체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능구렁이, 원숭이 들어오니 자식입니다. 아이가 자꾸만 어디를 놀러 가자고 합니다. 물놀이라도 한번 다녀와야 되겠죠. 근데 묘하게 신경을 긁습니다. 장사도 안 되고 짜증나는데 자꾸만 돈을 써야 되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도 사람 사는 게 뭐 별거 있습니까? 그냥 눈 딱 감고 한번 즐겁게 놀다 오자. 기분 전환하고 다시 시작하자. 그 마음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돈, 돈, 돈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 생각합니다.
예, 다음은 46살 정사입니다. 붉은 뱀이죠. 붉은 뱀. 원숭이는 돈 빌리는 문서입니다. 대출을 받나요? 참 경기가 안 좋다 보니 아쉬운 소리 많이 하게 됩니다. 열심히 일은 하지만은 현실은 내 맘 같지가 않습니다. 이달 인신사 삼형살, 여차하면은 우라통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참을 인자 세 개면은 세상을 구한다고 합니다. 특별하게 좋은 말씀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날 덥고 짜증나는데 뭔가 좋은 이야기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 삼형살은 만만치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좋든 싫든 돈은 돕니다. 원숭이는 일단 들어오는 거니 여하튼 윗돌 아랫돌 막아봅시다. 예. 다음은 58세 을사입니다. 꽃뱀이죠. 푸른 풀밭에 숨어있는 뱀입니다. 원숭이 이달은 가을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이제 겨울 준비를 슬슬 해야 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을사, 머릿속에 온통 돈 생각밖에 없습니다. 왠지 위기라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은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그 생각하시고 머리 싸매고 있어 봐야 속만 상합니다. 그냥 흐름에 맡겨 두시는 것이 제일 좋지 않겠느냐. 세상의 모든 일이 걱정한다고 해결될 것 같으면은 다 편하게 살겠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시간이 해결해 줄 거다, 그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예, 다음은 70세 계사입니다. 검정뱀이죠. 검정뱀 위기 극복의 1인자입니다. 비상한 머리를 갖고 있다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달 문서가 들어오고 새로운 일들이 시작이 되니 나름 나쁘지는 않을 거다. 좀 답답한 감은 있지만은 그래도 잘 해결될 거다 그 생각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겠습니다. 예, 다음은 82세 신사입니다. 이달은 건강을 좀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조금 불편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내 속을 뒤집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러려니 하시고, 안 좋아도 어쩌겠습니까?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내 손은 떠났기 때문에 자꾸 죽은 자식 불알 만지기처럼 만지작 만지작 해봐야 답도 안 나옵니다. 그러면은 과감히 털어버리는 것이 건강에 좋지 않느냐 그 말씀 드립니다. 미련 갖지 말자. 예, 다음은 신살, 원숭이달 뱀띠분들의 신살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은 원숭이 망신입니다. 원숭이 들어오니 망신당할 수도 있다 이야기하는 거죠. 돈 문제로 망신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우선 급하다고 급한 돈 빌려 쓰는데 조금 걱정은 됩니다. 참 뭐라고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가능하면은 움직이지 말자. 여하튼 이달은 돈 때문에 애먹을 수 있으니 무리한 대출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무리하게 급전은 땡기지 말자. 그 말씀 드립니다. 예, 1일 반환입니다. 명예죠. 개가 짖습니다. 개가 짖으면은 뱀띠 깜짝깜짝 놀랍니다. 8월 1일부터 석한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신경 쓰이는 일이 있을 것 같아. 자존심이 상한다 이야기합니다. 1일, 13일, 25일 이렇게 3일 자존심 상할 수도 있다. 다음은 2일 역마입니다. 역마, 하필이면 또 돼지날입니다. 돼지 뱀 잡아먹는 동물입니다. 외출 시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휴가를 가시게 되면은 교통사고 조심했으면 좋겠다. 교통사고 조심하자 말씀드립니다. 2일, 14일, 26일 이렇게 역마듭니다. 다음은 3일 육해입니다. 쥐날입니다. 뱀 쥐잡아 먹으니 이날은 힘들었던 거 조금 편해지지 않겠느냐. 답답했던 게 조금 풀린다. 그 생각도 해봅니다. 3일, 15일, 27일 이렇게 육해듭니다. 다음은 4일 화개입니다. 소날이죠. 소, 뱀 크게 부딪힐 거는 없습니다. 근데 이놈의 소, 내 말을 도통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너무 답답하게 생각은 하지 마시고 그래도 어디엔가 내 얘기 할 때가 있으면은 다행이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4일, 16일, 28일 이렇게 화개됩니다. 다음은 5일 겁살입니다. 호랑이 날이죠. 호랑이 살쾡이라고 했습니다. 사람 조심하자. 여차하면 살쾡이 덤벼들어서 뱀 가죽을 홀라당 벗긴다. 끔찍합니다. 밤길 조심하자. 5일, 17일, 29일 이렇게 겁살 듭니다. 다음은 6일 제살입니다. 재난을 당한다고 했죠. 그래도 토끼는 뱀이 잡아먹습니다. 뭐 크게 문제는 없지 않겠느냐. 6일, 18일, 30일 제살. 그래도 먹을 거는 있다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천살입니다. 용날이죠. 라망이라고 했습니다. 뭔가 답답하고 묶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좀 내 뜻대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시간이 흐르면 다 해결이 됩니다. 천살 7일, 19일, 31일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자. 다음은 8일 지살입니다. 친구들 만납니다. 간만에 깝깝한 이야기 합니다. 지살, 친구들 만나서 저녁에 소주 한잔 먹자. 8일, 20일 이렇게 이틀 지살 듭니다. 다음은 9일 연살입니다. 도화죠. 뱀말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마음이 싱숭생숭합니다. 도화, 좋은 사람 만나니 바람도 살살 붑니다. 9일, 21일 연살 도와드니 알아서 하십시오. 다음은 10일 월살입니다. 속이 탄다고 얘기했죠. 메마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뭔가 짜증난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뱀, 양 만나서 별반 좋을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바쁜 날입니다. 10일, 22일 이렇게 월살드니 바쁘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11일 망신입니다. 원숭이 날이죠. 삼형살이라고 했습니다. 이래저래 불편합니다. 아차하는 순간에 망신 들 수 있으니 금전관계 조심하자. 11일, 23일 망신 조심하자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12일 장성입니다. 닭날이죠. 닭장에 들어가 계란을 훔쳐먹는다. 뭐 훔쳐먹는다니까 말이 좀 이상하지만은 먹을 거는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신에 들키지는 말아라. 닭 잡아먹으면 기운이 납니다. 삼계탕이라도 먹어야 되나요? 12일, 24일 이렇게 기운 나는 날이자. 예, 이상으로 뱀띠분들의 신살운세 말씀드렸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달은 금전관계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그 말씀드립니다. 좋은 소식 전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은 안 좋은 건 또 안 좋은 거죠. 어쩌겠습니까? 호랑이, 원숭이, 뱀 셋이 모이면은 일단은 복잡합니다. 서로 잘난 척을 하든지 머리가 터지든지 뭔가 사단은 한번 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일단은 고개를 숙이자. 하늘에 총알이 빗발치니 일단은 참호 속에서 조용히 있는 것이 어떻겠느냐, 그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예, 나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복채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